안녕하세요. 좋은집 이화티비 인사드립니다. 포천의 명소 고모리 호수와 광릉수목원 인근에 있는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립니다. 눈부신 햇살이 아름다운 날입니다. 오늘의 매물은 포천시 소흘읍 직동리에 위치해 있으며 숲속의 포근함이 가득한 집으로서 풍경이 아름다운 전원주택입니다. 넓은 잔디마당이 펼쳐져 있고 왼쪽으로 텃밭 하나가 있으며 주차장 뒤쪽으로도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이 하나 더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약 삼백 평이고 건축 연면적은 약 칠십팔 평입니다. 계획관리지역이므로 지목은 대이며 주용도는 단독주택입니다. 세종, 포천간 고속도로 소흘 아이씨 구 점 이 킬로미터 약 십삼 분, 제이 외곽순환고속도로 고모 아이씨 육 점 삼 킬로미터 약 팔 분 거리에 있습니다. 고모리 저수지 둘레길과 강릉 수목원까지 약 십 분 내로 이동이 가능하며 유네스코 선정 생물권 보존 지역으로 대한민국 최고의 청정지역으로 인근에 위치하였습니다. 건축물의 사용 승인일은 이천팔 년 구월이며 일반 경량 철골 구조의 이 층으로 건축이 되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이 삼백 평이라 다양한 용도 활용 및 작은 농부가 되셔도 좋을 듯 합니다. 화이트톤의 정갈한 건물 현관 입구엔 붙박이 신발장이 있고 단열에 효과적인 중문이 있습니다. 거실창 기준 남향집입니다. 거실은 층고가 높아 개방감이 우수합니다. 한여름 넓은 거실에 앉아 밖을 보면 모든 게 푸르러 가슴속 푸른 물결이 일고 가을이면 붉은색에서 푸른색까지 고루 섞여 눈이 즐겁습니다. 일 층엔 방 두 개, 욕실 두 개, 주방, 거실, 안방, 드레스룸, 다용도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편백나무 마감 처리로 목재 소재에서 우러나오는 따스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본 주택은 난방비 절감에 효과적인 지열 보일러와 심야 전기 보일러를 혼용해서 사용 중이라고 하십니다. 편백향 가득한 집에서는 행복하고 정원에서는 꽃을 가꾸고 텃밭도 일구고 가끔 바베큐 파티도 하면서 좋은 공기와 새소리, 바람소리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디귿자형 화이트톤 주방으로 작업 동선이 짧아 주방 구조 중 가장 효율적인 주방입니다. 주방 한켠으로는 다용도실이 별도로 마련되어 있으며 세탁실로 활용이 가능합니다.
주방과 연결되어 있는 문을 열면 주차장이 나옵니다. 수납 공간도 별도로 마련되어 있으며 주차장을 따라 뒤쪽으로 나오면 또 하나의 넓은 텃밭이 있습니다. 목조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이 층은 거실 하나, 방 세 개, 욕실 하나, 베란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본 전원주택의 매매 가격은 칠억 원이며 의정부역까지 삼십 분, 서울 잠실까지는 사십오 분대 진입이 가능하며 대형 할인마트인 의정부 코스트코와 성모병원, 을지병원 등 대형 병원을 약 이십 분대로 이동이 가능합니다. 좋은집 이화티비는 전원주택, 공장, 창고, 토지 등 다양한 매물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상에 미처 담지 못한 많은 매물이 준비되어 있으며 빠르게 물건을 올려드릴 예정이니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본 물건에 대한 기타 궁금한 사항은 언제나 편하게 전화주세요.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